영주시의 농촌 여성 가공 창업 지원 사업이 6차 산업의 새로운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제70회 식목일을 맞아 시민과 함께하는 나무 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소백산의 수려한 자연과 힐링도시 행복 영주를 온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제13회 영주 소백산 마라톤 대회가 지난 5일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영주시가 노동시장의 문제 해결을 위해 노사정 상생협력 공동선언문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제21회 늘푸른 환경대상에서 영주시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시정 뉴스입니다. 영주시의 농촌 여성 소규모 창업 사업인 한부각이 미래 농촌을 이끌어갈 여성 CEO 양성과 6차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새로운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주시정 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전통 튀김 음식인 부각을 6차 산업화에 접목시킨 브랜드 한부각이 지난달 31일 영주시 단산면에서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농촌 여성 가공 창업 시범 사업으로 건립된 한부각은 호박과 당근, 우엉 등 영주 지역의 우수한 농특산물을 가공 생산 판매해 소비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부각은 영주농협 파머스마켓 특산품 코너에 입점 판매되고 있으며 대구 두류공원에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는 등 판로를 확대하고 있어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 가공상품의 부가가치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부각은 앞으로 계약 재배를 통해 지역 농업과 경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6차 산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영주시는 제70회 식목일을 맞아 시민과 함께하는 나무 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제70회 식목일을 맞아 지난달 31일 서천 둔치에서 남부지방산림청 영주국유림관리소, 영주시 임업후계자와 함께 나무 나누어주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민이 함께하는 나무 심기 분위기를 조성하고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것으로 자산홍과 산수유 등 10여 종 18,000본을 나눠주고 산불 위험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산불 예방 홍보도 함께 전개했습니다.
이어 4월 3일에는 문수면 적동리 임야 2헥타르에 소나무 4년생 3,000본을 식재하는 나무 심기 행사를 갖고 산림의 소중한 가치를 알리고 기후변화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우리나라 해방된 이후로 70주년 됐지만 식목일 행사도 70주년입니다. 우리 나무를 심는 것은 우리 그 마음을 또 살찌우는 것이기도 하고 또 국가적으로는 그 산림자원이 풍성해지는 것이기도 해서 여러 가지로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큰 일이기도 합니다.
시는 앞으로도 나무 심기를 통해 쾌적한 녹색 공간 조성에 힘쓰고 산불 피해지와 친환경적인 수종 갱신을 통해 다양한 수종을 식재하는 등 유휴 토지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백산의 수려한 자연경관과 영주의 유서 깊은 문화유산을 중심으로 레이스를 펼치는 제13회 영주 소백산 마라톤 대회가 지난 5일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소백산 마라톤 대회에는 5km에 6,194명, 10km 757명, 하프코스 787명, 풀코스 351명 등 전국의 마라토너 8천여 명이 참가해 영주의 주요 관광지를 반원하며 힘찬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영주시는 대회 당일 참가 선수들과 가족을 위해 소수서원과 선비촌을 무료 개방하고 영주 한우와 사과 등 다양한 먹거리를 제공했으며 풍기 인삼, 영주쌀, 영주사과를 대회 기념품으로 나누어주는 등 영주시만의 넉넉한 인심을 전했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좋고 마라톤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매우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날씨도 그렇고 네, 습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뛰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주위에서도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교통도 정리 잘 해주시고 네, 아주 재밌게 잘 뛰었습니다.
올해로 13번째 열린 영주 소백산 마라톤 대회는 전국의 마라토너와 외국인들의 참가율이 매년 증가하면서 대표적인 마라톤 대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영주고용노동지청과 한국노총 경북북부지부, 경북경영자총협회, 영주상공회의소 공동주관으로 노사정 상생협력 공동선언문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영주시는 노사정 상생협력 공동선언문을 통해 합리적이고 공정한 임금체계 개편에 협력하고 기업과 근로자 간 격차 해소에 적극 동참해 임금체불과 최저임금제 확립 등 노동시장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단위에서 노사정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같이 공감대를 형성해서 중앙 차원의 노사정 단위의 협약이 잘 처리되기를 이렇게 그런 뜻에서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공동선언문에는 노사 민정의 신뢰 구축과 협력 방안을 제시하고 일자리 창출과 투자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등의 내용을 담아 지역경제 발전 토대를 마련하는 데 적극 노력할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지난 4월 6일 제21회 늘푸른 환경대상 시상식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늘푸른 환경대상은 매일신문사와 화성장학문화재단이 주최하고 대구시와 경상북도, 대구지방환경청, 한국환경공단이 후원하는 상으로 영주시는 다양한 녹색 문화사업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는 그동안 산림치유단지 조성과 영주댐 건설 주변 지원사업, 친환경 생태체험단지 조성, 멸종 위기종 복원 등 생태와 역사 문화, 도시 환경을 연계한 생태관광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 보급에도 힘써 79개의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고 169가구의 태양광 주택을 지역 내에 설치하는 등 지속발전이 가능한 녹색도시 건설을 목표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1일 텃밭 재배 활동과 생활원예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농업체험학교를 개강했습니다. 농업체험학교는 오는 10월 14일까지 운영되며 힐링 생활원예반과 행복도시 농부반 등 2개 반에 80여 명이 참여해 생활원예와 실내 텃밭, 야생화, 국화 재배 등의 이론교육과 실습을 병행합니다.
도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농업을 이해하고 또 우리 지역의 특산물을 제대로 알고 안전한 먹거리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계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주 지역 유치원과 어린이집 원생들이 올바른 식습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영주 향토음식 체험학교가 운영됩니다.
우리 영주 관내에 있는 어린이, 모든 어린이들 와서 이제 전통 음식으로 이제 주먹밥하고 색동떡 만들기를 시행하고 있어요. 네, 애들이 이제 자라는 어린이들이 아, 우리 음식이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야채를 안 먹잖아요. 안 먹는 어린이들에게 야채를 섞어서 주먹밥을 지가 직접 해서 자기네들 해서 먹어보는.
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6월 17일까지 지역 내 16개 유치원과 어린이집 원생 550여 명을 대상으로 향토음식 체험학교를 열어 야채 주먹밥과 꽃 절편 만들기 체험 등을 통해 야채의 중요성을 가르칠 예정입니다. 영주시 평은면 사무소와 평은농협이 지난달 평은면사무소 신청사 이전으로 평은농협과의 거리가 멀어져 불편을 겪고 있는 민원인들을 위해 차량을 제공합니다. 평은면사무소나 평은농협을 방문한 민원인들은 평은농협 이전이 완료되기 전까지 신청을 통해 편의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에미 건설로 이제 면사무소하고 농협이 이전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농협은 아직 이전을 못해서 아마 주민들이 불편이 있는 것 같아서 저들이 자체적으로 우리 차량으로 차가 없는 분들을 편리를 제공함으로 한 2km 되는 데를 가깝게 또 편리하게 아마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취지입니다.
대표적인 장수 프로그램 KBS 전국 노래자랑이 영주를 찾았습니다. 5월 8일부터 11일까지 개최되는 제53회 경상북도 도민체육대회를 앞두고 열린 이번 노래자랑을 통해 시민 역량을 결집시키고 전국에 영주를 홍보했습니다. KBS 전국 노래자랑 녹화 무대에서는 시민들의 열띤 노래 경연과 영주가 좋아를 부른 가수 설운도와 하춘화, 신유 등 인기 가수가 출연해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영주시편은 오는 5월 3일 낮 12시 10분 KBS 1TV를 통해 전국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는 상습 불법 주정차 지역의 원활한 차량 소통과 안전하고 쾌적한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불법 주정차 강력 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 대상은 교차로나 횡단보도 등 보도 위 5m 이내, 안전지대와 버스 승강장 등 10m 이내 등 시민에게 큰 불편을 주는 교통질서 위반 행위자로 적발 시 과태료 부과와 견인 등 강력한 대처로 준법 의식을 높일 계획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청 교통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는 시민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강사가 직접 찾아가는 힐링 맞춤형 배달 강좌제를 4월 1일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 20세 이상 7인 이상이 모여 원하는 교육 강좌를 신청할 수 있고 생활 스포츠나 미술, 건강 분야 등 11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됩니다. 배달 강좌는 영주시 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새마을 인재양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노래로 희망을 주고 위로를 전하는 윤항기 콘서트가 오는 4월 18일 오후 7시 30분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열립니다. 관람료는 2,000원이며 인터파크나 문화예술회관에서 예매할 수 있습니다. 장밋빛 스카프, 별이 빛나는 밤에 등의 히트곡으로 한국 가요사의 획을 그은 대표 싱어송라이터 윤향기 콘서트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공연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영주시 문화예술회관으로 하시면 됩니다.
연초 계획한 금연 결심 잘 지켜가고 계신가요? 이달부터 음식점과 PC방, 커피숍 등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피다 적발되면 사업주와 흡연자 모두 과태료 처분을 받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실내 금연구역 확대 시행에 대한 계도기간을 끝내고 이달부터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핀 흡연자에게 과태료 10만 원, 사업주에게 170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금연의 마음을 다잡는 계기를 마련해 건강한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와 모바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랜 역사와 옛 선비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영주. 영주의 꿈 미래로, 경북의 꿈 세계로라는 슬로건 아래 5월 8일부터 11일까지 25개 종목, 23개 시군 3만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화합과 경쟁을 펼칩니다. 도민 화합과 힐링 스포츠의 메카로 도약하는 영주에서 제53회 경북도민체육대회 열정과 도전의 성대한 막을 올립니다.